이백이 페이지 마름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마름모의 정의부터 알고 넘어가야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보면은 마름모의 정의가 잘 나와 있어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다. 이렇게 네 개의 변이 모두 같은 사각형이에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이렇게 대변이죠. 또 이렇게 대변이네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어때요? 각각 같죠. 어머, 이거 우리 어디서 봤죠? 그죠? 평행사변형의 조건이죠. 이걸 만족하는 사각형은 무슨 사, 무슨 사각형이다? 평행사변형이다. 그러면 우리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마찬가, 직사각형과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이면은 마름모가 되진 않아요. 그러면 마름모 역시 평행사변형이므로 아, 평행사변형이 가진 성질을 모두 마름모가 갖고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교과서 보면요. 우리 마름모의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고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이제 마름모만의 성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 대각선은 서로 수직이래요. 그냥 이등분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수직이란 말이 들어가요. 마름모는. 왜 그런지 한번 증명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 에이씨와 비디의 교점을 O라고 하자. 이때 삼각형 O, 아니 에이비오와 삼각형 에이디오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인 걸 보여주면요. 이 각과 이 각은 대응하는 각이죠. 그럼 같아야 되네요. 얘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각은 구십 도가 되겠죠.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럼 합동 보여줘 볼게요. 우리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죠. 그래서 오비와 오디가 같다. 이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성질이에요. 자, 그리고 에이비와 에이디는 정의죠. 마름모의 뜻, 정의. 오에이는 공통. 그럼 무슨 합동? S, S, S 합동이 되겠네요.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두 개의 각은 같고 구십 도가 된다. 우리 그러면 이 선분과 이 선분이 몇 도로 만난다? 구십 도로 만난다는 거 보여줬죠?
따라서 다음 장 마름모의 성질별표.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럼 문제 삼 번 볼게요. 자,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점오는 두 개의 각선의 에이씨, 비디의 교점이고 오에이가 삼 센티미터, 비디가 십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비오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여라. 삼각형. 자, 이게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그쵸. 성질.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만 알고 있어도 되죠. 수직으로, 어, 아니, 다 알아야겠다. 서로 수직 이등분 함으로, 함으로 삼각형 에이비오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겠죠. 이분의 십오. 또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삼각형 에이비오의 몇 개, 몇 개, 네 배가 되겠죠. 그래서 사 곱하기 이분의 십오 해서 삼십이 될 거예요. 사 번 볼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오와 합동의 삼각형을 모두 골라라. 얘 뭐예요? 삼각형 씨, 비, 오, 삼각형 씨, 디, 오, 삼각형 A, D, O. 요 네 개의 삼각형이 모두 합동이죠. 그죠? 왜냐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마름모 정의에 의하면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하는 변 길이가 모두 같죠. 같기 때문에 얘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에스에이에스 합동으로 보여줘도 됩니다. 그죠? 아, 이거 일단 에스에스에스는 안 되겠네요. 왜 안 될까요? 음, 마름모라는 얘기가 없어요. 그냥 두 대각선은 수직 이등분 한다라고만 나와 있죠. 그럼 에스에이에스만 가능하네요. 헷갈리지 마세요. 에스에이에스 때문에 얘네가 다 합동이고요. 합동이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모두 같겠죠. 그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므로 뭐다? 마름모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겠네요.